안녕하세요. 프로파일럿 막내 PD 김정률입니다. 프로파일럿의 새로운 콘텐츠 무기위키, 이번 주도 아주 핫한 무기 함께 분석하러 가보시죠. 오늘의 무기 천검, 100% 수입에 의존하던 공대지 유도탄 국산화 첫걸음의 주인공입니다. 작년 12월 12일 7년 2개월간의 체계 개발을 마치고 마침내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을 텐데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소형 무장헬기 플랫폼과 함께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작년 12월 실사격 성공으로 이미 해외 7개국 군 관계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는데요. 과연 세계 시장을 정조준하는 탱크 저격수가 될 수 있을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천검은 국내 최초로 소형 무장헬기 LH의 탑재 무장으로 LH와 동시에 개발되었는데요. LH 한 기에 천검을 4발씩 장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발사된 천검은 비행속도 마하 0.6 내외, 즉 초속 200m로 날아갈 수 있고 최대 사거리 약 8km로 상당히 양호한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탄두는 풍산의 폭발 반응 장갑 격파용 tandem 탄두를 사용하고 있죠. 이중 탄두로 먼저 적 전차의 반응 장갑을 부수고 탄두가 큰 만큼 내부로 들어가는 메탈 제트의 양도 많아 균질 압연 강판 기준 주탄두의 관통력은 1000mm나 된다고 합니다. 최대 두께 1.4m 장갑을 관통해버린다고 하는데 3세대 전차쯤은 가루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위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대전차 유도미사일 최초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탑재했다고 하는데 천검은 아직 양산과 실전 배치가 이뤄지지 않아 방금 말씀드린 스펙 이외의 정보는 아직 베일에 쌓인 것들이 많은데요. 천검의 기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한화방산 배다영 담당자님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주식회사 한화방산에서 방산 PGM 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다영 대리입니다. 제가 이제 천검 <clears throat> 체계개발 사업 관리를 좀 해왔고요. 앞으로 새롭게 추가 소유나 국내외 신규 소유에 대해서 발굴하고 추진하는 이런 업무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서 이제 전반적인 그 천검의 체계 통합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유도탄 개발은 어떤 게 플랫폼과 유도탄을 통합한다, 이런 연결을 시킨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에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겠죠. 환경 조건도 있을 거고, 유도탄과의 소통을 위한 인터페이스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모든 것이 있는데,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해서 저희는 시제업체로 참여해서 많은 부분들을 지원하고 연구하는 부분들을 맡았는데, 특히 유도탄 체계 종합 조립 업체로서 저희가 통합해서 조립하고 그리고 검증하고 테스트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많은 부분을 지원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그래서 카이와 저희 이제 한화 쪽 유도탄하고 그런 또 체계를 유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부분들을 같이 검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 천검이 이제 최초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탑재했다고 알고 있는데 AI 체계가 천검에 어떤 특별한 강점을 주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보통 이제 유도탄이라고 하면 탐색기가 있는 유도탄인데, 표적을 포착하는 기능은 어떤 유도탄이랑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얘는 하나 더 추가해서 탐지가 아니라 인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AI라는 게. 그래서 다양한 전차의 모습을 학습을 해서 혼자 스스로 얘는 전차구나, 사실 열만 쫓아가는 게 보통 유도탄의 기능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이 없다면 정확히 원하는 표적을 맞출 수 있겠지만 천검 유도탄은 열뿐만 아니라 이 형상에 대한 것도 자기가 이제 인지를 해서 아, 이것은 전차구나, 전차라서 이거를 맞출 수 있다 라는 개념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다면 명중률은 당연히 더 높아질 것이고 심지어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을 맞췄다는 거에 대한 그런 것들도 좀 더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또 전차의 모습이 약간씩 바뀌더라도 여기 있는 알고리즘은 그게 뭔지를 인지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세계 최초로 AI 인공지능을 탑재했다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좀 제한적 상황, 갑자기 탄의 애로사항이 발생했을 때도 어쨌든 무조건 표적을 맞추는 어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거는 천검이 내세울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세계 우수 무기체계에 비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무기체계라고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천검이 또 유선 데이터 링크 기술이 적용됐다고 알고 있는데
그 유선 데이터 링크라고 해서 사람들이 선을 쓰는 유도탄이다. 그럼 예전에 굉장히 오래된 유도탄들을 생각하시는데 지금 이 데이터 링크는 굉장히 높은 기술입니다. 지금 들어간 것이 광 케이블, 광섬유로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얇죠. 굉장히 얇은 선이 이 유도탄을 계속 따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데이터 링크가 그 탐색기에서 들어오는 화면이나 직접 사수가 보내는 제어 신호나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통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선 데이터 링크가 검토된 이유는 당연히 헬기의 생존성 때문인데요. 헬기에서 유도탄을 발사하고 나서도 회피를 하면서도 유도탄을 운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유도탄 탐색기가 보고 있는 모습을 사수가 그대로 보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들어오는 영상이 그대로 그 탄이 가면서 직접 보는 영상인데 그거를 미세 조정도 가능한 수준입니다. 심지어는 이 전차를 맞추기 싫고 그 옆에 있는 지휘관이 탄 다른 지휘 장갑차를 타게 하고 싶다. 그럼 바꿀 수도 있어요, 심지어. 그래서 저희가 장거리로 좀 회피해서 숨어서 쏘거나 좀 더 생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데이터 링크까지 추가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악 지역에서는 분명히 무선으로 사용했다가는 일부 단선되는 통신이 조절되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유도탄이 좀 행방을 잃고 딴 데로 갈 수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표적을 못 맞출 수도 있고 하는 부분 가능성이 낮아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신뢰도를 높이고자 유선 데이터 링크를 결정하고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유선 데이터 링크가 굉장히 우리 유도탄의 굉장히 핵심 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나라 최초로 유도탄에 들어가는 유선 데이터 링크 최초로 개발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무선으로도 개발될 계획이 있는지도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당연히 국외 소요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또 무선 데이터 링크를 개발 중에 있고요. 또 이런 것도 또 탑재할 계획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도 플랫폼도 또 다양화시키는 부분도 저희가 회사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지금 헬기에서 쏘는 무기체계지만 지대지로도 충분히 이제 활용 가능한 상태고, 만약 적 전차가 있다면 전차의 위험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일반 이런 차량이나 지상 플랫폼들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사실 그 이상의 사거리 뒤에서 쏘는 게 가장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비가시성 사격을 할 수 있는 것들의 장점을 살려서 플랫폼에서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유도탄을 좀 더 무선 데이터 링크나 다양화를 시켜서 부속품들을 좀 더 고도화시켜서 당연히 업그레이드 하려는 계획은 계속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지정학 리스크도 많고 대전차 유도무기의 수요가 굉장히 많아지는 상황에서 자체적으로 좀 노력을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고 현실 내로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천검, 많은 사람들이 한국판 헬파이어라고 하는 만큼 정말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이 있을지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신종우 한국국방안보포럼 사무국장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천검의 수출 시장이라기보다는요, 우리가 지금 소형 무장 헬기를 개발했지만 소형 무장 헬기에 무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외국산 무장 체계도 없고 이다 보니까 이런 무장에도 국산화를 좀 필요하다는 차원에서 추진이 됐고, 소형 무장 헬기가 수출에 좀 가능성을 열기 위해서는 무장의 국산화가 필수이기 때문에 천검이 개발된 것이죠. 이 천검이 개발됨으로써 소형 무장 헬기의 해외 수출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궁금했던 게요. 천검이 이제 공대지 미사일로 개발이 됐던 건데 이제 지대지 미사일로도 활용하도록 이제 개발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이와 유사한 무기 체계들은 많이 있죠. 뭐 헬파이어라든지 그 이스라엘 스파이크 미사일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우리가 뭐 기계화 부대 장갑차를 해외에 수주할 경우에 이런 무장 체계가 같이 수출이 된다면 그만큼 수출 경쟁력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천검이 대전차 미사일로 장갑차에 탑재된다면 훨씬 먼 거리를 사격을 가능해서 뭐 작전의 유용성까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런 무장 체계가 발전을 해야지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계 장비도 같이 수출이 이루어질 수 있고 경쟁력이 높아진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좀 과거에 기존에 있던 무기를 또 재개발해서 잘 된 선례가 있는지도 좀 궁금했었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무장 체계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수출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무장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우리가 현무 미사일을 만들어서 지대지 미사일로 쓰고 SLBM으로도 개량을 해서 쓰고 있잖아요. 기본적인 미사일의 메커니즘은 똑같은 거니까 발사 플랫폼을 다양화해서 뭐 지대지로 쓸 수도 있고 공대지로 쓸 수 있게 하는 것들인데, 앞으로는 함대지까지도 나올 수 있죠. 근데 그 조건은 사거리가 8km 이상 훨씬 멀리 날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유선 데이터 링크가 아니라 무선 데이터 링크로 해서 사거리를 좀 더 길게 나가게 하는 개량을 하면 충분히 이제 뭐 헬파이어나 스파이크처럼 해외 시장에도 좀 본격적으로 진출할 수가 있는 거죠.
국내 최초 개발 공대지 유도탄이자 세계 최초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탑재된 천검, 아직 실전 배치가 되지 않았지만 새로운 무기 시장을 열었다는 점에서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천검이 과연 K방산의 새로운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지 프로파일럿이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